벌써 날씨가 덥다. 그것도 미친 듯이 덥다.
땀나서 머리 스타일 못해 먹겠다. 그런 게 있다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여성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킹스턴입니다. 요즘 날씨가 미친 듯이 덥죠. 이마에 머리가 자꾸 달라붙고 땀나가지고 미치겠어요. 지금 아직 한여름도 아닌데 이렇게 더워가지고 도대체 한여름에 어떻게 될지. 그래서 이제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요즘에 최근에 남성분들이 많이 검색하는 헤어스타일이 뭔지. 그렇게 검색을 했더니 이제 숏가일 스타일이 어마어마한 양을 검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날씨가 더워지니까 남성분들도 뭔가 시원한 스타일을 찾으려고 숏가일 스타일을 검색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손쉽게 시원한 숏가일 스타일을 만드는 그런 스타일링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또 미용실 가서 머리 짧게 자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단 가장 많이 하시는 길이, 댄디 길이에서도 숏가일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모델을 한번 모셔봤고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나오는 그 숏가일 형태의 그런 이미지들 있잖아요. 연예인들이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그 숏가일 스타일. 그 숏가일 스타일이 사실 그렇게 짧은 스타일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정도 길이에서도 충분히 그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 듯한 느낌의 숏가일 느낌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무를 먼저 할게요. 자, 이렇게 머리를 샴푸를 하고 나면 이렇게 물이 적셔져 있겠죠. 지금 이 모델분은 약간의 곱슬기가 있는 머리예요. 이렇게 좀 촉촉하게 물기가 적셔져 있을 때 모양을 한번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넘겨주시고, 그 긴 머리에서 숏가일 느낌을 내려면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머리를 다 넘겼다가 넘긴 상태에서 툭툭 떨어뜨리면 이 넘겨서 볼륨감이 생긴 이 부분부터 해서 요렇게 볼륨감 때문에 떨어지는 길이가 되게 짧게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볼륨감도 잡고 디테일도 잡을 수 있는 이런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좀 머리를 넘겨주세요. 어, 나는 M자라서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가르마의 위치를 사이드로 가져가지 마시고 약간은 가운데 쪽 오 점 오 대 사 점 오나 육 대 사 정도로 해서 이쪽을 이렇게 M자 쪽을 커버하시면 충분히 M자 이마이신 분들도 숏 가일 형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약간의 M자가 있는데 어, 뭐 그렇게 막 커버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칠 대 삼 형태의 숏가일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실 드라이를 많이 쓸 필요는 없어요. 드라이를 쓸 때는 좀 붙여줘야 될 부분, 그리고 좀 띄워야 될 부분, 그런 부분만 살짝 해주시면 되고요. 옆머리 같은 곳은 그냥 타월 드라이만 하고 그냥 숨을 죽여놓은 상태로 그대로 두시는 게 가장 슬림하게 머리를 말릴 수 있는 길입니다.
옆에까지 드라이를 막 이렇게 쏘이다 보면 옆에가 이렇게 뚱뚱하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옆에랑 뒤에는 그냥 물을 좀 축여놓은 상태로 그냥 이렇게 잡아 놓는다. 드라이 하실 때 위에는 좀 죽여주시고 앞에는 좀 띄워주시고 옆에 죽여주시고 그런 식으로 드라이를 먼저 합니다. 자, 드라이 해볼게요. 자, 보면은 위에는 그냥 딱 붙이죠. 붙여놓고 여길 붙이고 다른 데만 드라이를 하는 거예요. 이 앞머리 쪽에 약간 이렇게 딱 앞머리가 그냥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는 거랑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넘어가 있는 거랑은 완전히 느낌이 다르고 옆에서 봤을 때 골격적으로도 되게 달라 보이거든요. 앞쪽이 그냥 넘어가 있으면 아, 앞쪽 얼굴이 밋밋하게 죽어 보여요. 근데 앞머리 쪽이 좀 앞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남성적인 얼굴 라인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드라이를 하실 때 이렇게 하셨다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약간의 굴곡을 주고 여기에 열을 주시면 이쪽이 조금 각이 잡혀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말리다 보면 이쪽까지 말리다 보면은 이제 가일 스타일은 약간씩 떨어뜨리는 이 디테일이 중요한데 이런 디테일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렸다가 떨어뜨려서 말렸다가 위로 말렸다가 떨어뜨리면서 말렸다가 요거를 반복하시다 보면 볼륨감이 들어간 디테일이 있는 요런 떨어지는 머리가 형성이 됩니다. 만약에 가볍게 내리는 스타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넘기는 드라이를 더 많이 하시고, 무겁게 내리는 가일 스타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쏟는 형태의 드라이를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오늘은 좀 너무 더우니까 약간 가벼운 형태의 가일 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리는 드라이를 조금만 하시는 거죠. 자, 여기서 내가 앞머리를 더 짧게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은 드라이 바람을 밑에서 위로 이렇게 쏘여 주셔갖고 뿌리 쪽이 볼륨이 더 살게 해서 앞머리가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더 짧은 느낌으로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드라이를 되게 많이들 하시려고 하는데 그렇게 드라이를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아까 이제 눈썹 좀 내려오는 그렇게 긴 듯한 머리였는데 드라이를 하고 나니까 뭔가 커트를 한 것처럼 되게 짧은 느낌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드라이만으로도 이렇게 좀 숏가일 형태의 드라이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포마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포마드는 한 요 정도 양, 손가락 한 마디 좀 안 되는 양을 사용을 하시고요. 나는 정말 뭘 바르면 아예 갈라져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런 분들은 여기서 그냥 액체 스프레이 정도만 뿌려서 wet한 느낌을 표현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포마드를 바르기 전에는 다들 아시죠? 좀 광택을 내고 싶다, wet한 느낌을 더 표현하고 싶다, 그럴 때는 물을 살짝 섞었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묻혀줘요. 다 이렇게 넘겨서 다 묻혀주시고, 묻히기만 한 상태에서 일단 옆머리 쪽 한번 붙여주고요. 뒷머리도 한번 붙여주시고, 이제 앞머리 쪽 각을 잡는 거예요. 각을 잡아주시고, 위에는 최대한 플랫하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볍게 살짝살짝 디테일로 이렇게 가닥을 내려주십니다. 그냥 툭툭 내리면서 어, 괜찮은 느낌을 찾으시면 돼요. 요거는 약간 감각적인 부분이 좀 들어가 있어서 이마가 조금 넓다 그러면 여기도 좀 커버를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사각형 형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드렸던 핵심적인 부분, 앞머리 쪽이 좀 앞쪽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서 올라올 수 있게끔, 요게 이제 얼굴의 골격을 조금 더 남성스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여기서 이제 어, 조금 더 나는 가일 스타일 같은 앞머리를 더 빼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넘겼던 머리들을 조금만 더 끌어와서 좀 더 내리는 머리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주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점점 이미지를 또 조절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좀 더 무거운 형태의 가일 스타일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은 뚝딱뚝딱 나오죠. 집에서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어떤가요?
어, 좋, 좋은데요?
<laughs>
괜찮은데요?
네, 머리가 많이 짧아 보이죠?
맞아요.
사실 잘랐어요, 아까. <laughs> 이렇게 잘랐다고 해도 속을 정도로 앞머리가 좀 짧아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만으로도 충분히 짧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숏가일 스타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숏가일 스타일의 장점이 뭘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여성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거죠. 뭔가 시원해 보이고 자신 있어 보이고 당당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깔끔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섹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미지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숏가일 형태에는 좀 장점이 많다. 숏가일 스타일을 이렇게 하고 다니시다가 조금만 길면 그냥 머리 감고 내리면 여기까지 내려오잖아요. 펌 같은 걸 해서 바로 가르마 펌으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머리죠. 자, 이렇게 오늘 가일 스타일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가벼운 느낌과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을 쉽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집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아무리 덥더라도 뭔가 스타일은 좀 챙기시고 다니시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